동생이 사다 준 아쿠아. 급하게 너무 예뻐. 이제 짜잔. 너무 예쁘다. 오늘도 언박싱을 해볼게요. 스멜레이. 저번에 샀었는데. 오! 이거는 텐마 미츠루 시노부 미카. 그 중복은 아니에요. 이거는 아르카나. 처음 사보는 이것도 3개가 들어있어요. 리치다. 리치. 엄청 두껍다.
짜잔. 랜덤깡. 오늘은 파샤를 꽤 많이. 오, 이랑 히로 랑 츠무기랑 린네 아마기, 그리고 완전 소남스럽긴 하지만 이거 테토라, 카오루, 스카사. 오, 이쁘다.
찡 해보겠습니다. 뭘 먼저 해볼 거냐면 일단 포카맨을 이것을. 아, 드디어 오지 마세요. <laughs> 오, 이거 뭐 name tag 같은 거 되네. 자, 이제 여기에 이 모든 뜯은 거 뭐부터 뜯을까요? 말해주세요.
첫 번째, 첫 번째!
이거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근데 참고로 내가 고른 거라. <laughs> 아, 제발 좋은 애 나와야 되는데 이거 처음 사보는 거라 뭐 나올지 모르겠는데.
과연.
오, 근데 이거 퀄리티 되게 좋은데? 하나 더 살걸. 레아스깡 해볼게요. 인생 처음으로 사봤어. 이거는 과자 부스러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잘 까야 돼.
맞아.
흰머리가 나와야 돼.
흰머리?
어.
아, 그 고조 사토루.
여기 표시 나와 있는 애 있지? 걔가 나와야 돼.
야, 안, 나와라.
넌 안 보겠다? 있어? 여기, 얘.
뭐야? 아, 이거야?
어. 나왔어? 나왔어? 아, 빨리, 빨리.
쉽네.
어! 야, 어떻게, 나 운이 좋았다. 이게 진짜 위에 거 하나 올라왔거든? 짱이야. 어, 개 이쁜데? 6,000원을 쓴 보람이 있구먼.
야, 어떻게 딱 고조가 나오냐?
<gasps> 너무 이뻐.
이야.
뒤에도 미쳤어.
어머머머.
이거는, 아, 과자는 이따 먹자.
야.
여기다 빼놓고. 이거 지금 깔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깔까?
하이큐 까자.
그래. 이거는 목표가 있어. 캔마가 나와야 돼. 캔마 아니면 아카시.
이렇게 또 쿠로가.
나 노란색 모은 걸 봤어. 이거 내가 뒤집어줄 테니까 네가 하나씩 봐줘.
알겠어, 알겠어.
<laughs> 이거 누구야?
이번에는 찐이야. 찐으로 안 나왔어.
어, 뭐야, 사쿠라네?
왜 좋아해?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 니시노야. 이거 뭐야? 이거 프로인가 설마?
쿠로가
아, 이 자식이. 너 때문에 진짜 나왔어. 근데 일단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보자. 퀄리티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니, 앞에 사쿠사 표정도 예쁜 거 봤는데 왜 <laughs> 일러가 하필 이런 거지?
<laughs> 개 무섭잖아.
자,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죠.
야.
이거는 잠시 빼주고. 이거는 2.
투. 이번에도 쿠로.
저기요. <laughs>
캔마 기원할게요.
<laughs> 아투.
오케이.
<laughs> 쿠로오 나왔어? 너. 오, 츠키시마. 오, 근데 이것도 괜찮다.
오.
와, 나 쿠로오랑 뭐 있나?
전생에 뭐 있었던 거 아니야?
이제 여기서 중복만 안 나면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거. 간다. 아, 너무, 너무 신나가지고 더워졌어. 간다.
보자고.
아, 호시우미야. <laughs> 호시우미.
오, 귀엽네요.
오, 쇼요. 아.
우리 주인공.
<laughs> 와, 나 뭐지? 야, 이게 무슨, 야, 어떻게 한 팩당 하나씩 나와?
와, 너 진짜 쿠로로 뭐 있는 거 아니야?
심지어, 당면이 달라.
와.
자, 마지막. 아니, 캔마 왜 안 나오냐고! 여기 내가 봤을 때 얘에서 다 썼어, 문. <laughs> 지금 얘에서 다 썼어. 오, 토비오. 오, 키타. <laughs> 얘 누구야? 코우시.
<laughs> 어떻게 쓰가 말하네.
<laughs> 캔마는 그렇게 집을 나갔습니다. 자,
이야. 얼마야?
8,000원이야. 3개 들었는데.
사악하다.
자, 갑니다. 오, 나나미. 자.
나나미. 장배남?
싫어, 싫어. 마키.
세 번째 내 스타일이네요.
일단, 누구요? 얘요?
네.
나쁜 놈이에요, 마이토.
아, 그래?
일단 제 최애는 안 나왔어요.
오케이.
자, 다음 강. 운이 안 좋았어.
어?
오!
오!
이렇게.
오.
이번 파샷땅에 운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 아니야, 나에게 아직 이 두 팩이 남아있다고.
아직 두 팩이 남아있어.
아, 여기서 제발 캔마 나와야 되는데. 이건 동시에 두 팩을 다 까자.
아, 좋아.
그리고 뒤집어서 합친 다음에 보는 거야. 자, 뭐 나올지 몰라. 오! 나쁘지 않아.
오, 보쿠토. 오.
이 장면 알지? 오! <laughs> 나왔어, 캔마. 그리고 이것은 이화장이랑 오이카.
우리 꽃미남 씨들.
이렇게. 아, 캔마 나와서 됐어. 난 모든 일을 다 한 거야.
서울우유 A2 플러스.
짠, 제가 엽서 바인더로 쓸 바인더가 왔답니다. 모차모차 바인더를 시켰습니다. 오, 이거 좀 닦아야겠어요. 되게 다 닦아주고 왔어요. 약간 좀 뭔가 맨들맨들 그거려가지고. 됐다. 짜잔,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또 들어갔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볼 건데, 일단 제가 여기 이렇게 푸박이랑, 제가 푸박 뽑은 걸 알게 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이것도 넣어주자.
이 바인더는 다이소에서 팝니다. 여기다가 사이즈를, 이거는 슬리브를 제가 끼워놔가지고 맨 앞장에 미도리를 넣어줄게요. 슬리브 끼고 아주 잘 들어갑니다. 오, 좋아. 그래, 이거지. 이걸 원했다고. 아주 잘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다 일단 푸박도 같이 넣어줄게요. 이 푸박을, 헐, 겁나 이쁘다. 이 맛에 뽑는 거지. 아마 푸박이 조금 많이 모이면은 그때는 아마 바인더를 따로 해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몇 개 없으니까 합쳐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어주면 짜잔. 완전 마음에 들어. 양도 상당히 꽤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거는 만화책 사고 나온 첫판 부록인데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넣어주면 끝입니다. 완성! 현재로서는 이 바인더도 제가 잘 써보도록 할게요. 두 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이거죠. 제가 정리를 하려고 진짜 잔뜩 빼왔는데 이게 엄청 많이 있어요. 이거랑, 자, 일단은 바보카 정리도 해야 되고요. 자, 이만큼 있고 이것도 엄청 많습니다. 이거를 다 넣는 거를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학생증을 먼저 넣어줘야 돼요. 오, 사이즈 괜찮은데? 근데 이게 조금 주둥이가 많이 짧아가지고 잘못 엎었다가는 그냥 빠지겠어요. 조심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양면이라 금방 다 넣었습니다. 양이 엄청 많네요. 다 넣었어요. 다행히 속지가 부족하진 않아서 일단은 이렇게 다 넣었고 나중에 이렇게 남은 속지까지.
만화책 구매를 선물로 38권입니다. 토가 히미코. 오, 이쁘다. 안 들어있어요. 이거 하나만 들어있나봐요. 이거 포함.
자, 3.2권. 비닐봉지 뭐야?